자, 그러면 자, 주연아트님이 누구신지 보시고 바로 이분이 주연아트님이십니다.
음, 음,
네.
음, 잘생겼어요.
어, 네, 잘생겼어요. 네, 저도.
영화 배우는 저리 가라요.
네, 그럼요.
난 영화 배우가 이렇게 잘생겼으면은 진짜 아니 그건 그렇고 저 주연아트님
음. 음.
예.
고맙습니다. 모든 면에서 이렇게 저희들 이렇게 도와주시는 거 참 고맙고요.
네.
아, 주연아트님께서는 지금 저, 저 사업을 하시는데 에, 그 엔터테인먼트를 이제 또 섞어서 이렇게 사업을 하시고
예예.
네.
있어요.
네네네.
하시고 있기 때문에 아, 주연아트님께서는 사실 이제 왜 테레비가 꺼졌냐, 저게 꺼지는구나, 저 참 미치겠다 진짜.
네네.
할만하면 꺼지고 할만하면 꺼지고. 들어왔냐? 어? 들어왔어? 안 들어왔는데? 들어왔다. 아, 들어왔. 그 주연아트님 들어오니까 꺼지네. 아, 신경이 짜증 왕창 나네. 혜미 씨가요, 주연아트님 와우 잘생겼다 홀딱 빠지겠네 이러겠네.
네.
어떻게?
아유, 고맙습니다.
어, 예, 고맙습니다. 목소리 깔지 말고.
<laughs>
예? 어. <laughs> 어, 예.
<laughs> 예. 그래, 우리 주연아트님이 이제 여러 가지 사업을 하시는데 특히 우리 주연아트님은 류터베님의 광팬이시라고 제가 알고 있는데 맞, 맞으십니까?
음.
예, 맞습니다.
네,
예. 예예.
그게 그거보다도
맞으시죠? 예.
네.
음.
그 엔터테인먼트에 그 같이 속해 있는 사장 사장님이고, 예, 사장님이고 거기는 이제 가수분이고 이랬습니다.
아, 류토베님이 음. 주연아트님 와 잘생겼네요. 홀딱 빠지겠어요. 그러시는데 여자분들이 예, 그렇게 좋아하시는데 기분 좋으십니까?
음.
아유, 좋죠.
아, 그래요?
아, 그럼요.
어, 그래요?
<laughs>
그럼 우리 유, 유토베님 자랑 좀 해주십시오.
예, 우리 유토벤
저 위에 보시고요. 예,
네, 저 위에
예예.
예, 어.
보시고.
우리 유토벤
네.
음.
가수님께서는 굉장히 참 인성도 좋으시고
네, 네. 네.
음.
그리고 굉장히 그 주관도 뚜렷하시고 그 굉장히 열정도 강하시고 에, 상당히 어떤 그 프로페셔널 기질도 계시고 에, 굉장히 참 그 가수로서의 모든 걸 다 갖추신 분인데 뭐 이렇게 조금 부족한 부분이 있어서 미흡한 어떤 그 제 힘으로 좀 이렇게 좀, 좀 사이드에서 좀 보자고 있습니다.
네. 예. 아하. 예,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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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래요?
근데
근데 한 가지 얘기 안 하신 게 있는데 후회 안 하시겠어요?
네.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어, 진짜요?
예, 예.
이거 나중에 맞으실 것 같은데 저는.
<laughs>
저는 보통 여자 가수분들 나오시면은 아, 우리 유토베님 참으로 이쁘시고 아름다우시고 세상에 이렇게 이쁜, 네, 그런 얘기 이만큼도 안 꺼내시는.
예, 예, 예. 아이고, 아유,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저, 예, 저 부엉, 저는 개인적으로 부엉이님하고 해님, 혜미님을 너무나 좋아합니다.
네. 아이고, 큰일 났네.
예, 예, 예.
아니 근데
예.
이 대 일이네.
<laughs>
좋으시겠네. 이 대 일이요.
근데 그게 그 유토벤의
네네.
응.
장점을 한번 얘기해 줘 보세요.
맞아.
음.
장점은 진실된 거죠.
어허,
예, 예, 그냥, 그냥.
아니, 노래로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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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노래는 뭐 대한민국 최고의 어떤 팝송에 대해서는
어. 그렇지.
음,
뭐 아주 뭐
어,
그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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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일가견이
그럼, 그럼,
그럼.
계시고
어, 그럼.
그럼, 그럼, 그럼.
어떤 그 진짜 감히 말씀드리지만
음,
음.
우리나라에 우리 저 박일준 선생님도 계시지만 감히 제 소인이 뭔 말 하겠습니까?
음, 음, 아닙니다.
그냥 근데 우리나라의 어떤 그 지상빵빵으로 종편 플러스의 어떤 팝송의 어떤 프로그램이 없다 보니까 어떤 그 유튜버님이 갖고 있는 어떤 그 팝송에 대한 이런 것들이
네. 예.
음,
네.
묵힌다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음.
네.
좀 안타깝죠. 예, 예, 예.
아, 네. 네, 노래하세요라고 하는데 노래 가능하십니까, 혹시?
아유, 마다라 하진 않겠습니다.
어, 그래요? 그러면 뭐 아버님 노래 좀 시켜드릴까요? 어떻게 할까요?
아, 나온 김에 한 곡 빨리빨리.
어, 한곡 해야죠.
<laughs> 선생님 고맙습니다.
어떤 곡을 부르시겠습니까?
아, 별 말씀을.
저 윤수일의 그러면 저기 윤수일 가수님의, 왜냐면 그 박일준 선생님이 그, 그 노래 한번 부르시길래 거기에 꽂혀가지고 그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네. 네.
그 저
터미널?
터미널 말고요 선생님. 그 사랑만 않겠어요 한번 할까요?
아, 사랑만
예예. 아이 죄송합니다.
아, 사랑만
예.
않겠어요.
않겠어요.
네. 그렇게, 그렇게, 네.
자, 여러분 박수 한번 보내주시고요.
네.
아, 우린, 우리는 가끔 이런 짓을 합니다.
그럼요.
예, 여러분들이 오시면은 무조건 그냥 이렇게 불러서 이렇게 하고, 어떤 분이 어떤 분이, 왜 식구들이 많이 모였기 때문에 야, 인사들을 잘 못하신 분들이 계실 거 아니에요.
그럼요. 그럼요. 네, 우리, 네.
그러니까 이분이다, 이분이다. 또 이렇게 또 우리가 또 선전을 합니다.
우리 이양수님을 지금 제가 모시지 못하는 이유가 본인이 너무 쌩얼이다.
네.
어, 너무 난 쌩얼이기 때문에 지금 나 힘들어요. 그러시는 바람에 예, 막, 어, 자랑하는 거지.
자랑하는 거야? 쌩얼도 나 이 정도 생겼다는 거 자랑하는 거야?
아, 그러니까 너무 짜증나거든.
그럼 나와야지.
그럼 짜증나거든 나는.
그럼 나와야지.
그럼 짜증나거든 나는.
그럼 그런 거예요.
그런 걸 못 보거든 내가.
어, 마, 장동희 씨가 맞아요. 팝은 완전히 인정합니다.
그렇죠.
아이 고맙습니다.
자, 그 가수님의 왕팬이신 우리 주연아트님께서 노래 한 자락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가겠습니다.
이렇게도 사랑이 괴로울 줄 알았다면 차라리 당신만 만나지는 말 것을. 이제 와서 후회해도 소용없는 일이지만 그 시절 그 추억 또다시 온다 해도 사랑만 않겠어요.
이제 와서 후회도 소용없는 일이지만 그 시절 그 추억 또다시 온다 해도 사랑만 않겠어요. 아유, 고맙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지금까지 주연아트였습니다.
아유,
주연아트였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가지 말고 저기 있어.
네, 저기 계세요.
예, 저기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요. 삼성 초이스 노래 한 곡 시키라고.
네, 아유, 안 돼요.
아, 예, 예, 예.
우리 삼성초이스님은 아주 부끄러움이 많으셔가지고.
음.